율법이 주어진 것은 인간이 죄인임을 깨닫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 문제를 해결하도록 피해 제사를 드리도록 하셨습니다. 인간의 죄를 대신 담당하여 희생된 제물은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대속의 죽음입니다. 성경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처리하려면 하나님 앞에 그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 씻음받고 용서받아야 합니다. 그러려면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 고백해야 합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죄를 죄로 여기지 않습니다. 너나 없이 죄를 많이 짓다 보니 양심이 무뎌져서 죄에 대한 감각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죄를 짓고도 부정하고 변명하고 탓을 하며 합리화합니다. 온갖 수단 방법을 동원하여 고개사처럼 요리조리 죄에 대한 심판을 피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공의로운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로 피할 수 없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자가 가야 할 곳은 영원한 불못입니다. 에스겔서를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죄인들을 심판하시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날에 먹그릇을 찬 사람을 보내시며 명령하셨습니다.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그리고 나서 아껴 보지도 말고 긍휼히 보지도 말고 인정사정 보지 말고 이마에 표 없는 자는 무조건 쳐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이처럼 하나님은 죄의 결과에 대하여 심각하게 경고하셨습니다. 죄는 슬쩍 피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죄의 문제는 오직 회개와 용서를 통해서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올지어다. 회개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그 죄에 대하여 가슴 아파하고 죄를 입으로 고백하고 죄에서 돌아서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에는 애통의 눈물이 있습니다. 자신의 죄에 대하여 눈물을 흘리는 자만이 마지막 심판날에 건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의 죄를 인식하기 위해서는 깊이 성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정도 죄 안 짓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런 사람이 있으면 나와 보라고 해. 이런 불손한 태도를 가지고서는 죄에 대해서 애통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 회피하거나 자신을 합리화하지 말고 내 의식과 무의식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죄악의 뿌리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죄로 얼룩진 나의 실상을 바라보고 눈물을 흘릴 수 있어야 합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동침한 후 나단 선지자에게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무뎌지던 양심이 살아났고 영혼의 각성이 일어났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인자와 긍휼이 넘치시는 하나님은 사람들이 회개하는 모습을 보시고 어떻게 하실까요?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하나님은 죄로 인해 애통하는 자의 눈물을 귀하게 보시고 그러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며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나 죄를 짓고도 애통할 줄 모르는 심령은 위로받을 수 없습니다. 눈물이 없는 곳에는 위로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애통하는 자를 멸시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눈물 없는 자를 뻔뻔스런 인간, 교만한 인간으로 보시고 멸시하십니다. 간음죄, 살인죄 등 엄청난 죄를 짓고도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던 원동력은 회개의 눈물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박해하던 자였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큰 죄인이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죄 용서를 받자 주님을 많이 사랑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자신의 전 생애를 복음 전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바쳤습니다. 우리가 헌신하고 충성하는 비결은 우리 죄를 깨닫는 데 있습니다. 한 여인이 예수님에게 향유를 붓고 헌신했습니다. 그때 시몬이라는 바리새인이 그 여인이 죄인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물으셨습니다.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정답은 탕감을 많이 받은 자입니다. 많이 용서받은 사람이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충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의 문제 해결하는 방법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애통하는 마음으로 회개하고 용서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